네, 안녕하세요. 유현태입니다. 네, 포항스틸러스 대 광주FC 어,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아, 최근에 광주가 흐름이 되게 좋았잖아요. 뭐 승리도 잘 따내고 경기 내용도 좋고 어, 선수 구성이 K리그 원에서 뭔가 힘을 쓰기에 그렇게 어, 될까? 이렇게 녹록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는데도 이미 뭐 경기력으로 다른 팀들을 압도하는 경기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화제의 중심에 있었고, 또 포항은 지난 경기에서도 이제 전북을 잡아내면서 예, 뭐 역시 갓이다, 갓기동님이다, 이렇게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번 경기 조금 관심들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명불허전이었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평가를 드리려고 하는데 음, 뭐 조금씩 한번 해보죠. 저는 전반전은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는데 그 경 전반전에 사실은 골도 안 나왔고 어, 이렇다 할 찬스를 서로 못 만들었다는 느낌을 좀 받으셨을 거예요. 뭐지? 뭐, 뭐, 뭐 잘한다더니만 왜 이래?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저는 그게 오히려 이 두 팀의 어, 축구를 잘 설명하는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아, 물론 강팀들이 만났을 때 진짜 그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고 어, 팀적으로도 확고한 어떤 색깔을 가진 두 팀이 만났을 경우에 진짜 꿀잼 경기들이 나오는 경기들이 조-, 종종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요즘에 이제 그 리버풀이 계속 제가 리버풀 얘기를 많이 드리는 것 같은데 최근에 좀 부진해서 그렇지만 리버풀하고 맨시티랑 만나면은 그렇게 치고받으면서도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거는 뭐 그건 거고, 그렇지 않은 경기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좋은 팀이 만났을 때도 좋은 경기를 하고 있는데도. 근데 저는 이번 경기에 전반전이 좀 그랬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어, 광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색깔과 포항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조금 다른 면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어, 이번 경기를 예상했을 때 제가 이제, 어, 프리뷰를 하진 않았지만 제가 이제 이번 경기를 보면서, 어, 궁금했던 거, 어, 의문을 가지고 있을 만한 것들은 뭐였냐면, 광주는 사실 궁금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광주는 이정효 감독님이 하는 축구를 똑같이 할 거기 때문에 그런 팀이에요. 고집쟁이 팀입니다. 근데 포항이 궁금했던 거예요. 이제 포항이, 그러니까 전, 전, 저기, 그 광주가 전술을 두 가지 정도를 가지고 나올 수, 아니, 저, 광주 전술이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거는 김기동 감독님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대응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광주한테 그냥, 어, 그렇다 쳐. 그래, 너희 공 잘 돌리는 거 아니까 해봐. 하고 대신에 우리가 그거 다 막은 다음에 너희 역습할 거니까 어떻게 하나 보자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게 아니면 전방 압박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광주 자체도 공을 돌리기 시작하는 시점이 제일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바둑을 불러올까요? 제가 이렇게 잡아놓긴 했는데 뭐 공을 여기서 빼앗겼을 경우에는 광주 선수들이 워낙 잘 뛰잖아요. 백코트가 빠르니까 사실은 역습 제어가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어 뭐 이렇게 후-, 그 역습하는 것 자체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두 번째 골 득점이었나요? 맞나? 그 이호재 선수 득점이었나? 고영 이, 잠깐만, 아니지. 두 번째 골 누가 넣었죠? 아, 백성동 선수. 어, 그 장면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은 데서 끊어내면, 전방 압-, 압박을 해서 높은 데서 끊어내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뺏었어요, 공을. 그럼 역습 나가려고 그러면 우리도 막 빨리 올라오겠지만 여기 있는 다섯 명도 막 미친 듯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광주 선수들은. 그러면 어찌됐든 여기도 한번 거쳐야 되고 수비 라인 하나를 거쳐야 되고 여기도 거쳐야 되는, 두 번 거쳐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공을 빼앗으면 요 라인에서 요 라인에서 요, 요, 요 라인에서 공을 빼앗으면 여기만 이제 벗겨내면, 요 최종 라인 여기만 벗겨내면 바로 골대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 쇼카운터라고 하는 거고, 이게 포항이 이번 경기에서 나오, 들고 나왔던 콘셉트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려설까 아니면 이렇게 전방에서 싸우는 걸 택할까가 좀 궁금했었어요, 저는. 왜냐면 두 가지 다 가능하니까. 근데 역시나 이번 경기에서도 포항답게 싸웠죠. 포항답게 싸웠고 저는 그럴 거라고 예상은 하긴 했, 했었고, 이제 또 궁금했던 거는 디테일하게 어느 정도로 덤벼들까가 좀 궁금했어요. 어느 정도를 가지고 광주를 제어하려고 할까. 왜냐면 전방 압박을 하더라도 그 제가 전에 방금 전에 리뷰를 하긴 했는데 수원 삼성이 울산현대 상대로 압박할 때 보시면 페널티 박스 안까지 들어갔었거든요, 오늘 경기에서. 그 전방 압박할 때 막 조현우를 막 거의 그냥 압박하고 막 뺏으러 들어가요. 죽여버리려고 막 거의 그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렇게 들어갈지 아니면은 포항이 지난번 그, 어, 전북전에 했었던 것처럼 여기 이제 요 센터백 위주로 압박을 할지, 혹은 아니면은 이제 압박 라인은 한 여기다 최종을 잡아놓고 여기 콤팩트하게 사 사 이로 세워가지고 여기서 딱 버틸지, 이제 요게 좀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컨셉을 가지고 어디에다가 이제 그 수비 전술의 중심을 둘 것이냐. 근데 이번 경기에 딱 그 핵심은 하나였던 것 같아요. 덤벼들진 않는데 여기는 못 들어온다, 여기는 니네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고 이제 들어간 경기였다고 봐요, 포항이. 네. 여기, 그러니까 이 측면은 줄 수 있어도 여기는 절대 안 준다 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거의 공이 들어오는 경우가 없어서 사실은 정호연 선수가 최근에 되게 잘하고 있는데 전반전에 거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제 보통 이제 이 뒤에는 이순민 선수가 맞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정우영 선수가 여기저기 도움을 주는데 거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전반전에. 그러니까 포항이 중앙 쪽을 거의 안 주다 보니까 광주도 이제 흐름이 깨지고 롱볼로 전개하는 것들이 조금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러, 그렇게 또 포항이 유도를 했던 거고. 근데 유, 유도했다는 게 뭐냐면 처음에는 달려들질 않아요. 딱 여기서 버텨요. 그러니까 위치 되게 높거든요. 근데 덤비질 않습니다. 포항 선수들이 간격을 딱 유지를 해놔요. 여기, 여기는 계속 유지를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게 또 문제가 있는 게 거의 뭐 이 정도에서 시작합니다, 압박을. 그래서 여기를 콤팩트하게 잡아놓고 이제 여기를 압박을 하는데 처음에는 안 가요. 잡고 그냥 서 있으면 안 가요. 그냥 공을 수비가 잡고 있으면. 근데 이게 옆으로 가면 가요. 네, 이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거기도 한데 공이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면 물리법칙이 따라서 뭐 이제 누군가 초능력을 쓰지 않는 이상 이건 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죠? 한 뭐 영 점 오 초에서 뭐 일 초 만에 가겠지만 이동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 차서 나가는 순간에 여기를 압박해서 들어가면 받을 때 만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뒤로 가겠죠. 그럼 이제 여기는 압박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더라고요, 포항이. 처음부터 여기가 잡자마자 달려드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그 잽니다. 그 타이밍을. 갔다가 어 여유가 있네, 여유가 있네 했는데 이제 돌리다 보면은 살짝 패스가, 패스가 이제 백 퍼센트 정확하게 다 가는 게 아니니까 오른발로 가야 될 게 좀 왼발로 갈 수도 있고 오른발 발 앞에 딱 줘야 되는 거를 조금 옆에 벗어나서 줄 수도 있고 이제 약간 실수가 있거나 이렇게 해서 뭔가가 딱 어 이상하다 싶으면 이제 달려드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광주도 이제 롱킥이 좀 많아졌던 것 같아요. 네. 요게 이제 지금 포항의 그 어떤 그 전반전 콘셉트였던 것 같고요. 패스 자체도 제가 보기에는 포항이 전반전에는 득점 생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왜냐면 후방에서 단순하게 넘겨주는 패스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냥 하창래라던가 그랜트가 그냥 단번에 보고 광주도 압박을 잘하니까 들어오면 그냥 뒷공간에 때려넣고 여기에서 그냥 속도 싸움 붙이는, 백성동이 붙든 뭐 김인성도 또 있으니까 거기 있고 제카도 높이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오늘 데뷔전 치는 윤재훈 선수, 전 되게 윤, 맞죠? 이름 맞네요? 윤재훈, 갑자기 이름이 헷갈리네. 맞는 것 같은데 하여튼 윤재훈 선수도 되게 잘해줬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올해 이제 신인으로 들었는데 대학교 다니다 오다가 들었어요. 왔다고 그랬는데 보니까 벌써 몸이나 움직임 자체가 어, 대학 선수 같지가 않았습니다. 아마추어에서 놀던 선수가 아닌 것 같고 이미 프로에서 좀 경험이 있는 선수처럼 보일 정도로 되게 잘해줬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선수도 마찬가지고 저돌적으로 잘 뛰니까 앞에서 그냥 싸움 붙이는 거죠. 이게, 이게 결국에는 제가 보기에 포항이 이쪽에다 계속 넣었던 거는 전쟁터를 여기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본인들이 여기서 뺏겨가지고 여기서 자꾸 뭔가 일이 벌어지는 거는 짜증나니까, 그리고 광주가 힘이 있잖아요, 아직은. 그러니까 여기서 싸움 벌이는 게 싫으니까 그럼 여기다 차. 그래서 여기서 싸움해. 여기서 일단 우리가 못 이겨도 괜찮아. 일단 어찌됐든 싸움은 여기서 벌어진다. 예, 전투지를 여기로 설정해 놓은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어, 포항이 전반전에는 제가 보기에 좀 실리적으로 운영을 하면서도 동시에 이제 광주의 장점은 틀어막기 위해 굉장히 좀 힘을 썼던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광주가 어, 또한 잘했어요. 잘한 것들이 있었던 게 뭐냐면 여기서 공낭비를 그래도 덜 해가지고 어, 무작정 밀려나가는 팀들이 있거든요. 사실 포항 상대로 압, 압박당하면 이제 좀 정신 못 차리는 팀들이 있는데 그렇진 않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측면 쪽에서는 그래도 그 기회들을 조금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오는 게 너무 빡빡하다 보니까 광주도 공이 좀 안 돌았던 거죠. 그리고 반대로 포항 선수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에서 이제 단번에 넘겨주는 패스가 많았다 그랬는데, 그 말인 즉슨 결국에는 이 광주도 전방 압박을 잘 해줬고 성실하게 여기들을 중앙 쪽을 또 제어를 해놨기 때문에, 예를 들어가지고 전방 압박 들어가는데 여기 제어가 안 됐다, 예를 들면 그럼 여기 그냥 들어와서 그냥 막 숭숭 뚫리는 거죠. 근데 이게 안 됐던 이유는 광주 자체도 수비 자체가 탄탄하고 압박을 잘하고 또 많이 뛰고 하기 때문에 요런 쪽에서는 제가 보기엔 광주도 전반전에 운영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포항이 진심은 아니었다. 제가 봤을 때 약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느낌으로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후반이 되면서 완전히 기아가 바꿔서 이제 포항이 넣게 되는데, 저는 그게 또 주요했다고 봐요. 근데 최근에 이제 뭐 그런 말을 많이 하죠. 뭐 김기동 감독님이 뭐 교체 카드를 쓰면은 그, 그 선수가 골을 넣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해석이 좋은 거고, 그렇게 근데 그렇다 해서 김기동 감독님이 역할이 없냐, 그게 아니라 김기동 감독님이 가장 큰 장점은 판을 잘 짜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전반전은 이렇게 운영하고 후반전에 딱 이렇게 바꾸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아니면 후반전 중반에 이걸 바꾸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적중을 잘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정확하게 너무 이제 후반전 초반에 일찍 공, 그 득점이 나와가지고 사실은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기도 한데, 제가 봤을 때는 후반전에는 그 김기동 감독님이 전반전에 윤재훈 선수를 제카랑 같이 세워서 사 사 이 형태로 비슷하게 세웠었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후반전에는 사 이 삼 일로 바꾸려고 했던 것 같아요. 고영준을 넣으면서. 고영준, 물론 고영준도 수비할 때 이렇게 쓰기는 하죠. 사 사 이 쓰긴 하는데 공격 형태는 뭔가 이런 식으로 또 바꾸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이제 그 공격 전개 방식이 여기다 놓고 여기다 일단 뒷공간에 때려놓고 여기서 싸우는 걸로 싸움을 벌였다 그러면 이게 사실은 투박하잖아요. 그러니까 전반전에 포항 공격이 잘 안 됐고, 그거를 이제 윤정환 감독님이 조금 어, 광주의 페이스다라고 이제 설명을 할 정도로 포항이 원하는 공격이 잘 안 나오는 것처럼 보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후반전에는 이걸 바꾸면서 이제 느끼는 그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제카 자체가 이제 득, 득점도 뭐 득점력도 있지만 등도 잘 지고 워낙 이 선수가 그 잘 비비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주변에서 움직이는 선수들이 많아지는 거죠. 빠져들어갈 선수들이 이 뒤에서 빠져들어갈 선수들이 많아지는 것 자체도 제가 보기엔 이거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스트 플레이 하는 선수로 쓰는 거죠. 중앙에, 중앙에다가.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사실은 그 윤재훈 선수가 들어와, 이름 맞 자꾸 불안하네요. 이름이 아닐까봐. 하여튼 윤재훈 선수가 있을 때랑은 다르게 이제 고영준 선수 이 뒤에 배치하면서 백성동 선수가 제가 보기에는 이쪽으로 왔던 것 같은데 전반전 초반에 맞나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고, 오히려 고영주의 측면을 맞는 그런 거였나? 하여튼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세밀하게 보겠다. 단순하게 때리는 게 아니라 제카 쪽을 아예 그냥 타겟을 제카 쪽으로 잡고 제카 쪽으로 붙이고 이제 여기를 이 세 명의 선수들이 접근해주면서 뭔가 일을 벌이는 형태를 고상, 구상해 왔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에는 금방 나왔던 게 이제 그, 그 인터뷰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 이정효 감독님이 수비의 좌우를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스포츠니어스 조성용 기자 인터뷰 보니까. 근데 이제 포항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전반전에 그 첫 골 하는 장면 보면 이걸 단번에 그냥 바로 딱 넘겨줬던 것 같아요. 그죠? 넘겨주고 이쪽에서 이제 크로스가 올라왔고 제카 쪽에서 우당탕 하는데 그걸 따라 들어오던 고영준이 마무리하는 형태가 됐죠. 근데 이게, 이게 그 이정효 감독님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 포항 같은 경우도 워낙 공을 잘 돌리고 또 이제 다, 좀 다이나믹한 경-, 공격을 펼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광주가 준비해온 수비 전술이 이제 이렇게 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공이 이쪽에 돌 때 본인들이 이쪽으로 많이 이동해서 오른쪽 왼쪽을 촘촘하게 좌우 간격을 촘촘하게 해서 이런 식으로 몰아가지고 여기서 압박해서 뺐거나 뭔가 이쪽에 들어오는 걸 뺐거나 여기서 뺐거나 요거 빼면 더 좋지. 하여튼 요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서 만들어서 넘어가고 싶었던, 역습으로 넘어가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제 포항의 좌우 간격을 좌우를 또 신경 썼다는 건 이제 여기서 이게 바로 넘어가는 것들이 나올 수가 있느냐, 요거가 이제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주고 싶지 않았겠죠. 빨리 압박해서 공을 여기서 본인들이 잃거나 뭔가 일이 벌어지더라도 여기서 빨리 압박해서 다시 이쪽에다 몰아넣고 여기를 아예 못 넘어오게 해서 이쪽에서 이제 방코트를 쓴 형식으로 공격을, 아니, 수비를 하고 거기서 역습하는 거를 전개하지 않았을까, 그런 목표를 삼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포항이 이걸 빨리 빠져나오면서 결국에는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골 자체도 어, 그 흐름이 저는 좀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전반전에 이제 아니 후반전에 초반에 딱 득점을 하고 나니까 포항이 벌써 전술을 조금 바꾸더라고요. 완급 조절을 바로 딱 했죠. 왜냐면 전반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앞으로 때려넣는 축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전방 압박 라인을 높게 잡아놓고 공이 들어가는 순간 잡는 거 장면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인성 선수가 진짜 그 이민기 선수랑 자주 충돌하는 장면들을 보여줄 정도로 강하게 사실은 압박을 했고 싸움을 걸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은 어 계속 구십 분 동안 그 어떤 이 강도를 유지할 수는 없었겠죠. 그러니까 한 골 딱 넣고 나니까 잠깐 완급 조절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본인들도 역습을 잘하는 팀이니까 한 골 리드를 잡고 그때는 이제 광주가 더 급해지고 앞에 숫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땐 뒤가 엷어질 거다. 뒤를 쳐야겠다 라는 생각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 완급 조절을 하더라고요. 일단 그리고 광주의 그 역습이 강, 거세질 거에 대비를 하-, 했던 건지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한 골 딱 드러나고 가고 한 육십 분쯤 되니까 딱 교체 카드가 가동이 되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힘을 많이 쓰고 있었던 오른쪽, 왼쪽 윙어 다 바꿔주죠. 왼쪽 윙어 다 바꿔주고 정지희 선수랑 김승대 선수가 딱 들어가면서 벌써 이제 그 압박 강도를 다시 높이려고 하는 게 눈에 좀 보였고, 그 다음에는 이제 물론 정지희 선수가 이호재 선수로 바뀌긴 바뀌었지만 그렇게 되면서 결국엔 다시 전방 압박하는 형태로 또 다시 넘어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결국엔 제카 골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 제, 저기 제카가 뺏어가지고 그 백성동 선수한테 들어간 장면도 물론 그때는 선수 교체 전이었지만 결국 그것도 이제 높은 위치에서 끊어내가지고 했던 거죠. 예. 근데 그게 이제 생각해 보시면 광주가 이제 실점한 다음에 조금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그거는 생각해 보시면 거기서 그 실점 이후에 그 다음에 또 이제 본인들이 하던 것들이 백 퍼센트 잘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본인들은 항상 요 앞에서 이제 최근에는 공격 전개를 많이 해왔는데 이 뒤쪽에서 잘 안 풀리는 것들이 나오니까 이제 어느 순간 밸런스가 좀 깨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뒤에서 돌리다가 여기를 순간적으로 잡으러 나와서 뺏어가지고 역습 나오는 장면들이 많았죠. 김, 뭐 김종우 선수가 뺏기도 하고 제카가 뺏기도 하고 뭐 이호재 선수 골대 맞췄던 장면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다 생각해 보시면 다 이쪽에서 돌리다가 이쪽 중앙에 들어오려고 할 때, 전반에 그 포항이 잡으려고 했던 그 중앙에 들어올 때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게 결국에 후반전에는 득점으로 연결됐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광주도 실점하고 나니까 무게가 앞으로 쏠리게 되고 본인들도 급하고 하니까 앞으로 나가고 싶어 하는데, 그러면 앞에 숫자가 늘어났는데 그러다 보면 뒤가 얇아지죠. 그러니까 공이 예쁘게 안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거기서 물리게 되는, 네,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광주는 본인들이 하려고 하는 축구들을 여지까지 했던 축구들을 그래도 보여주려고 계속 꾸준하게 시도를 했던 거고, 포항은 그거에 맞춰서 원래도 본인들이 하던 거지만 거기에 맞춰서 조금 더 변화를 주고 강점을 준 거죠. 중앙에는 일단 못 들어와. 그거에 강점을 줬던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득점이 딱 고영준 선수가 마무리를 할 첫 골을 딱 마무리해주면서 포항 쪽으로 확 넘어간 거죠. 예, 근데 이제 포항 거기서 더 장점들을 발휘하면서, 예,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그런 의미에서, 어, 포항이 완승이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 경기인데, 그렇다 그래서 광주가, 어, 나쁜 경기를 했냐? 아, 절대 아니다. 광주도 좋은 경기를 했고, 그랬기 때문에 전반이 그렇게 뭔가 루즈하게 느껴질 만큼 뭔가 이게 슈팅이 안 나오니까 굉장히 빡빡한데 슈팅이 안 나올 만큼 뭔가 팽팽한 경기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즐겁게 본 경기였고, 어, 좀 첨언을 드리자면 저는 이런 것 때문에 좀 돈을 쓰는 구단들이 축, 축구를 잘하는 지도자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광주 선수들한테 좀 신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광주 선수 구성이 저는 일부 리그에서 굉장히 경쟁력 있는 경, 그런 구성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국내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외국인 선수도 마찬가지고 아사니도 마찬가지고, 아사니가 장점이 있긴 한데 오늘 좀 많이 끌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차이 아니겠어요, 사실. 근데 결국에는 이 선수들이 물론 다 성장할 여지가 있고 또 광주에 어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이제 그 우승을 노리는 팀들이라던가 상위권에 가고 싶은 팀들은 이미 뭐 즉시 전력감이라던가 국가대표 선수들을 막 몇 명씩 데리고 있잖아요. 그런 정도의 전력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항도 물론 국가대표는 없어요. 하지만은 잔뼈가 굵은 선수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외국인 선수들도 있고, 이렇게 뭐 있잖아요. 뭐 신광훈이라던가 뭐 김승대라던가 아니면 이제 올림픽 대표팀에 자주 나가는 고영준이라던가 제카라던가 뭐 오베르다도 최근에 좋고 막 이렇게 요소요소에 배치되어 있는 선수들이 베테랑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선수 기량 자체는 제가 보기에 포항이 광주보단 조금 앞섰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점이 결국에는 이 경기에서 어, 승패를 가르는 요인으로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두 팀 다 기본적으로 축구를 되게 잘합니다. 잘하고 잘 알아요. 그 지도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광주가 여지까지 본인들보다 좀 좋은 선수들, 비싼 선수들이 많이 있는데도 좋은 경기력을 했던 이유는 광주가 축구를 잘하고 잘 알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선수들이 뭐 개인 능력으로는 이 선수를 확실히 제한 못한다 그래도 내가 축구, 머리를 더 잘 쓰고 우리 팀이 자, 다 같이 잘 돌아가니까 이겼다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포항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해주지 않는 팀이었기 때문에 거기서는 자꾸 이제 뭔가 이제 한, 하나씩 조금 더, 더 보여주는 선수들이 있는 팀이 유리하게 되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광주 선수들이 나쁜 선수들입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광주 선수들 좋은 선수들이고 지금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행보가 너무 진짜 인상적이어서 저도 응원을 항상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야 되고 또 이제 광주 선수들도 성장을 하면 되는 거니까 성장해서 그렇게 좋은 선수들이 됐을 때 광주가 더 좋은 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은. 그래서 아직은 그 광주가 K리그 원에서 어, 나름의 돌풍처럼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만 사고를 치기에는 조금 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광주는 제가 보기엔 지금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이길 경기 이기고 또 지는 경기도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또 배워가고 선수들이 성장하고 하는 계기로 삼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은 들긴 들지만 하여튼 포항이 잘했다 이번 경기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지나가듯 말씀드렸는데 그 전반 그러니까 좀 강팀들이 좋은 지도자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저는 이런 경기를 자주 자꾸 보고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지더라도 이 팀이 못해졌습니다 이런 얘기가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 두 팀 다 잘했는데 얘네가 좀 더 잘했네요. 이런 경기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이번 경기가 그런 게 칭찬해줄 수 있는 경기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광주가 물론 뒤에서 실수가 나와서 실점을 해주고 실점을 내주고 무너지기는 결국 무너졌으니까 두 골 내주고 무너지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그거를 광주가 실수를 했다거나 아니면 얘네가 뭐 경기 플랜이 없다거나 도저히 답을 보여줄 수 없는 축구였는데 그런 축구를 하다가 진, 진 게 아니라 본인들이 하려는 축구가 뭔지 알겠고 또 하려다 보니까 또 시행착오도 있는 거고 완벽하게 어떻게 축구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나오는 시행착오 정도로, 아, 실수 정도로 다 이해할 수 있는 정도였고 그래서 저는 광주가 정말 멋지게 싸웠다고 생각하고 포항이 그걸 잘 노렸다고 봐야 되겠죠. 포항도 물론 이제 전반전 위기를 주, 위기가 있었고 위기 그 아사니 그 산드로였나요? 산드로 엄청 화난 장면 있었죠. 그거 그 오른발로 아사니 왼발 잡으면서 오른잡, 오른발로 탐욕 부린 그 장면. 그 장면에서 사실 뭐 광주가 한 골을 넣었다 그러면 전혀 다른 방식으로 경기가 흘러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광주도 그 어떻게 보면 이길 수 있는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좋은 지도자 선생님들 아래에서 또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을수록 이런 재밌는 경기들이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팽팽한 경기, 또 그냥 뭐 전술적으로 해결할 수, 좀 해설할 수도 있는 경기, 그다음에 막 치열해가지고 아, 어디가 무너질까 하면서 막 가슴 졸이면서 보는 경기들. 아, 아 쟤네 뭐하냐, 아우 저 왜 또 뒤로 가, 뭐 뒤로 돌려, 이런 얘기 좀 안 하는 경기들 좀 보고 싶긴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경기가 저는 그래도 어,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하여튼 그래서 경기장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다 그러더라고요. 제 친구가 포항 스틸라도 있었다는데 어찌됐든 여러모로 즐거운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K리그 대표하는 두 전략가가 붙었는데, 네, 뭐 명불허전이었다. 하지만 역시 선수 구성이 좋은 포항이 이겼다. 이렇게 총평을 드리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볼게요. 내일은 모르겠어요. 내일은 뭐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경기 리뷰는 뭐 되면 해보고요. 아니면 말고요. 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